KUL-tB 핫클립.
자, 라이브 풀팩 한 장 뜯어볼게요. 라이브 풀팩 갑니다. 가자! Go! 번개! 오윤석이요. 누구신가요? 스탯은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팀 볼게요. 팀은요? 키움, 금주뽕 없어요. 리정우 중복이 여기서 <laughs> 여기서 중복이. 오, 야, 이게 컨다운이었다고? 우와. <laughs> 우와, 콩정우 얻었는데 스탯이 기가 막힙니다. 야, 이거 나중에 시그니처 재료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정후는 아시겠지만, 시즌 시작할 때, 모두의 정우로 하나씩 다 뿌렸습니다. 그 이정후가 또 나왔네요. 와, 등증량 55, 레전드 달려있었군요. 레전드 외 두 개는요, 네, 태역 달려있는 이정후 되겠습니다. 고 골드팩 10장 한방에 갑니다. 가자! Go! 번개! 오! 번개가 쳤습니다. 이야. 추성건 이명수고요. 컴다운이겠죠? 이명수? 콩명수? 콩명수. <laughs> 이명수. 자, 명절에도 변함없이 콩TV로 찾아뵙습니다. 플랜은요, 두산 누굴까요? 최주환 19시즌 나왔습니다. 오, 그렇게 해서 곰이 4마리 나왔는데 그 중에 2장이 콩명수였다고 합니다. 최주환 등증량 56, 뒷면이요. 오이, 스프레이터 달려있어요. 아, yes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스에였네요. 자, 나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G덱 나팩 갑니다. 가자! Go! 생방에서 골 <laughs> 오, 콩민호, 콩민호! 오늘도 조장을 찍어보았습니다. 아, 콩민호. 아, 이렇게 방심하고 있을 때 한 번씩 나와줍니다. 이야. 삼성의 카메라. <laughs> 야, 기가 막힙니다. 콩민호 나온 것도 기가 막히고요. 커아인 것도 기가 막히고요. 파워가 벌써 89인 게 엄청납니다. 이거 시그제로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LG덱 롯데 파워 있네요. 오, 이거 뽑으면 바로 쓸 수 있어요. 야, 이거 무조건 뽑아야겠는데? 오, 등증량 53, 뒷면이요 스프레이터, 이야, 스프 달린 콩콩 민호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15시즌 커리어 하이 콩민호를 골라봅니다. 아, 좋고요. 시그마 될 때 투수 타자. 오, 김강민 플레 나왔습니다. 김강민 플레 등장량 58 좋고요. 뒷면요, 역, 좌 다 달려있는 김강민이다. 터커, 아, 터커 라이브가 아니네. 김강민. <laughs> 김강민 한 번 더. 박정진 플레 등장량 65. 와, 제구이 잘 붙었네요. 오호. 뒷면이요, 저위야 달려있는 박정진 되겠습니다. 플레는 지금 박정진, 김강민, 강민호 이렇게 3개 나왔습니다. 가장 끌리는 녀석은 역시 쿨티비의 안방마님 강민호가 되겠습니다. 37 갑니다. 가자! 고! 번개! 히어로 나왔고요. 스탯은요, 오, 제구 시너지가 안됩니다. 선발 포조도 안됩니다. 이상곤 나왔고요. 일단 한번 다시 뽑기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안방마님 나와주스! 아, 히어로 강민호가 또 있었죠? 스탯은요, 오호, 강민호 아닌 것 같고요. 정명원 나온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나중에 선발 포조 돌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프리스 선발 포조 갑니다. 가자! 고! 이대진! 오, 자팀 선발이 3개? 오호, 김강삼이 2개. <laughs> 콩강삼! 콩강삼! <laughs> 자, 제국의 역습 골라봅시다. 유제국 골라주세요. 6번 픽해볼게요. 16시즌 6번에서 갑니다. 가자! 고! 오! 자, 일단 유제국은 7번, 그리고 유희관이 6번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체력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시그니처 재료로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PK해주셔서 감사합니다.